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바둑 실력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포석과 관련된 공부 방법이니까 나는 뭐 포석이 세다 이러신 분들은 사실 뭐 안 보셔도 돼요. 그리고 이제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한 판의 바둑을 잘 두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가 이제 저는 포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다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물론 중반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건 어디까지나 개개인의 생각의 차이일 뿐이지 정답이 뭐다라고 말하기는 좀 힘든 부분이죠. 그리고 요즘 들어서 이제 제가 또 포석 부분의 중요성을 또 많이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인공지능 카타고와 대국을 하는 거 아마 저를 이제 좋아하시는 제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뭐 실력 차이가 워낙 많이 나기 때문에 사실상 뭐 당연한 이유지만 포석부터 확실히 밀리고 들어간다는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아요. 그래서 이제 어 문득 든 생각이, 내가 지금 애 보면서 프로기보 나볼 수도 없고, 그렇다고 뭐 포석 연구를 따로 이렇게 뭐 시간을 할애해서 할 시간도 없고 여유가 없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초반만이라도 비등비등하게 갈 수만 있다면 정말 내가 일반 이제 뭐 저랑 두는 이제 사람이죠. 사람과 대결을 했을 때 포석이 진짜 마, 만약에 이제 뭐 인공지능 카타고라고 치면 카타고랑 포석이 비등비등해지면 다른 이제 유저랑 뒀을 때 확실히 포석에서 앞서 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물론 바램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생각한 부분이, 문득 든 생각이, 인공지능끼리의 대국을 초반 부분만 녹화를 해서 제 핸드폰에 저장해서 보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이제 했어요. 그게 이제 왜 그런 생각을 했느냐, 왜 이 방법을 쓰냐, 이게 대충 제가 해보니까 포석 부분이 끝나는 시점이 오 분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 인공지능의 시간 세팅을 오 초씩 잡았을 경우에. 근데 오 초여도 사실 엄청 센 건 다들 아시죠? 제가 카타고랑 두는 이제 바둑이 그 카타고 세팅이 오 초 시간 세팅이거든요. 근데 제가 완전히 초반에 그냥 쫙 밀리면서 시작을 하잖아. 그리고 이, 이게 어 일단 바쁜 직장인분들 있잖아요. 바둑을 배우고는 싶은데 뭐 포석을 나보 뭐 공부를 해야 되고 프로기보 나보라고 다들 말은 하는데, 어쨌든 내가 바빠 죽겠는데 그거 할 시간이 어디 있어. 솔직히 말해서 저도 저부터가 그런데. 근데 이, 그런 분들도 사실 이런 식으로 만약에 공부를 좀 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정말 하루에 오 분인데, 그리고 뭐 시간이 된다면은 뭐 몇 개 찍어가지고 핸드폰 집어넣어 놓은 다음에 한 세네 개 막 이렇게 보면 되잖아요. 제가 지금 한번 테스트를 한 다음에 제 핸드폰에 지금 열다섯 개의 기보를 넣어놨거든요. 오 분짜리로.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이거 같은 경우는 뭐 화장실 갈 때 봐도 되고, 그리고 뭐 잠자기 전에 봐도 되고, 그러니까 이런 좀 그 짬나는 시간마다 포석을 이렇게 계속해서 그냥 눈으로 보면 정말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싶어요. 그리고 그럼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 인공지능끼리 바둑을 보면은 너무 어렵잖아요, 솔직히. 내가 만약에 어느 정도 실력이 되지 않으면. 근데 물론 이제 틀린 말은 아닌데, 제가 예전에 바둑도장을 갔을 때 제 그때 실력이 타이젬 사 단도 안 됐어요. 사 단도 안 된 상태에서 이제 서울로 올라가서 도장 생활을 한 거죠. 근데 그때부터 저는 무엇을 공부했느냐? 프로 기보를 놓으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거기 가면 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자, 그때 당시에 제가 프로 기보를 보면서 뭘 알았겠습니까? 고작 진짜 뭐 이제 바둑교실 졸업하고 갓 올라가는데 프로 기보를 알 수가 없잖아요. 이수가 왜 지금 이걸 왜 뒀는지, 저건 왜 뒀는지 이걸 모르잖아요. 근데 그냥 주구장창 나 보면서 그러다 보니까 하나하나 눈에 익게 되고, 그러다 보니 이제 서서히 제게 된 게 아닐까 싶어요. 물론 그때 뭐 젊어가지고 어릴 때니까 머리에 팍팍 들어오는 뭐 그런 머리죠, 사실. 지금이야 뭐 좀 이제 아니지만. 그리고 이제 실제로 요즘은 인공지능 바둑으로 연구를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급수 차이가 진짜 많이 나지 않는 이상은 초반 포석에서 비등비등하게 가는 경우가 진짜 종종 많아요. 속된 말로 진짜 거기서 거기인 포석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또 인공지능이 아닐까라는 의심도 좀 우스갯소리를 하곤 하죠. 뭐 아무튼 음, 어쨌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일 뿐이라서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집에 인공지능 프로그램이 깔려져 있으신 분들은 해당 사항이 안 되실 수도 있고 있는데, 만약에 깔려져 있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뭐 일단은 하루에 하나씩이라도 인공지능끼리 둔 포석 영상을 일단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도움이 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그냥 계속해서 보면은 저는 분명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우선은 저는 이제 핸드폰에 무조건 넣고 공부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뭐 많은 시간이 투자되는 것도 아니니까 사실상 부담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어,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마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저의 주저리 주저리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